잠깐! 샤브샤브 먹을 때 팽이버섯 식감 살린다고 살짝만 담갔다 드셨습니까? 버섯은 생으로도 먹잖아 하셨나요? 지금 당신은 입속으로 살인 박테리아를 초대하신 겁니다. 팽이버섯에는 리스테리아균이라는 지독한 놈이 숨어 있습니다. 이 균은 영하의 냉장고에서도 살아남고 웬만한 열에는 끄떡도 안 합니다. 미국에서 한국산 팽이버섯을 덜 익혀 먹고 4명이 사망하고 임산부가 유산했습니다. 단순한 식중독이 아닙니다. 균이 뇌까지 침투해서 뇌수막염을 일으킵니다. 특히 샐러드에 생으로 넣어 드신다고요? 그건 그냥 러시안 룰렛 게임을 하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발 팽이버섯은 아삭한 식감 포기하세요. 70도 이상의 고열에서 3분 이상 푹 익혀야 균이 죽습니다. 대충 익히면 균이 살아서 뱃속에서 춤을 춥니다. 그리고 팽이버섯 만진 손으로 다른 음식 만지지 마세요. 교차 오염됩니다. 꼭 흐르는 물에 씻고 바짝 익혀서 드십시오. 싸고 맛있는 팽이버섯 얕보다간 큰 코 다칩니다. 제발 푹 익혀서 안전하게 드세요. 재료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간, 재료 본색이었습니다.